피엑스를 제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저렇게 나오고요. 저렇대. 그럼 쟤를 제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야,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. 일단은 우리의 구하는 목적지는 삼 차식, 자, 피엑스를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식이야?
이 차식.
그죠? 정확히 이 차식 이하예요. 그러면 내가 식을 이렇게 적었어. 내가 몫을 몰라요. 그리고 나머지가 뭐가 있을 텐데 얘를 이 차식으로 이렇게 적어줍니다. 에이엑스, 비엑스, 씨 이렇게 적었습니다. 그럼 내가 이렇게 적으면 얘가 나머지인 거지. 그죠? 맞아? 미지수가 세 개면 나머지는, 아니, 미지수가 세 개면 식이 세 개여야지 답을 구할 수 있죠. 그럼 내가 x에다가 뭘 넣고 싶어요? x에다가 한 번은 영, 한 번은 일, 한 번은 이를 넣고 싶어요. 됩니까?
네.
그쵸? 왜 내가 이 세 개를 굳이 집어넣었어? 내가 큐엑스를 모르기 때문에 큐엑스를 죽일 수 있는 세 개의 x값을 넣은 거죠?
네.
맞죠? 어, 그럼 넣어보니까 문제가 이제 피제로는 좌변 피제로, 얘는 또 죽었어요. 얘는 계속 죽을 거니까 이렇게 그냥 해놓읍시다. 피제로는 C 이런 식이 나오고요. 피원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또 식이 나오고 피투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라는 식이 나왔어요. 자, 그럼 내가 피제로, 피투, 피원, 피투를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. 그지? 어떻게 알아낼 수 있지? 우리가 지금 위에 있는 얘들을 아예 안 썼잖아. 그렇죠? 음. 저 식을 그럼 적어볼게요. 피엑스는 얘 곱하기 큐원 엑스 얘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적힐 수 있죠. 그럼 이 식도 항등식이니까 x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봐요. 그러면 피제로가 뭐가 나오니? 얘 지워지면서 피제로 일 나오는 거 보여요? 이건 항등식이잖아, 얘도. 피엑스는 이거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. 그죠? 그럼 피원은 얼마예요? 얘도 일 넣으면 뭐 나와? 얘 또 지워지고 삼 나오죠?
삼이에요?
삼이잖아, 여기 넣으면, 일 넣으면.
네?
맞잖아? 아, 이거 마이너스니?
네.
미안해. 미안해요. 그럼 얘도 틀렸네? 그럼 얘는 마일이고 얘는 일 넣으면 얘가 일이네.
네.
그러면 얘가 피제로가 마일이고 피원이 일이죠? 됐습니까? 피투도 구하고 싶어요. 피투는 얘를 통해서 구합시다. 자, 그럼 내가 또 적어줄게요. 친절하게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뭔지 모르는데 큐투 엑스라고 적고요. 나머지는 사 엑스에 마 삼이래요. 그럼 여기다가 x에다 이만 대입하면 피투가 나오겠죠. 피투는 뭐예요?
오.
오. 게임이 끝났죠? 식이 세 개가 나왔어요. 됐습니까? 그럼 C는 일단 먼저 나왔네. 야, 그러면은 C가 마일이니까 A 플러스 B가 뭐 나와? 이 나오죠? C가 마일이니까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뭐 나와? 육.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B가 뭐 나와? 삼. 그럼 요식하고 요식을 빼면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A는 일. A가 일이면 B는 일. C는 아까 구했죠? 마일. 정답은? 아, 나머지를 그냥 구하라고? 아, 그럼 요 놈을 그냥 이렇게 대입하면 그게 나머지겠죠? 음, 나머지를 구하시오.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 정답입니다. 됐죠? 어렵지 않아요.